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랩으로 싼 거는 빼고 시시케밥 꼬치 해갖고 한 거라 그랬어요. 어? 저 이스칸데르도 있다. 어?
닭앤양 삼십이 번.
오케이.
어, 얘가 아다나.
아, 아다나로 가볼까?
네. 한 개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
알겠지. 그렇지. 아, 그래?
안 돼요? 아.
You said you wanna play your game. You dealt me in, I said I'll pick it up, it's all the same.
원래 이렇게 꼽는 거예요, 위에다가? 저 향이 배라고? 아.
But don't follow all the rules. I know you don't, you change day by day. Hardly seems that
이게 시시케밥인가요?
시시케밥.
시시케밥. 아다나. 오케이. 아다나 케밥. 이게 이스칸데르 케밥.
Ekmek.
Eight points later, I thought it was about time we hit the finish line. Eight points later, I wasn't winning at all, I was just further behind. You played.
뭐부터 먹자.
이스칸데르.
이게 약간 강렬해 보이는. 얘랑 얘랑 무슨 차이야?
어, 얘는 아예 꼬치처럼 돼 있는 거고, 얘는 꼬챙이로 길게 꽂은 건데.
음. 얘는 뭉친 다음에 했고 얘는 음. 고기 자체.
아, 음, 양고기 맛있다.
음.
여기서 썰어서 갖고 와준 건 요거밖에 없고, 이거는 각자 꼬치로 구운 거고.
음. 구웠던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 음식은 이렇게 싸먹는 게 많아.
우리도 쌈 싸 먹잖아.
어, 그렇지.
<laughs> 빵에 싸 먹어.
우리는 야채에 싸는데 중국도 삥에다가 싸먹고, 멕시칸도 거기다 싸먹고, 인도도 싸먹고.
음. 이 야채가 엄청 매력적이에요. 야채가 없었으면 그냥 고기랑 밥. 그릴드 고기랑 밥인데. 어, 소스.
아, 그렇지. 이렇게 달라지네.
점점 develop 되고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먹는 거구나.
입이 작아서. 근데 너무 조그매.
<laughs> 음, 밥도 좀 조미가 돼, 돼 있는 것 같은데?
그쵸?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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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맛도 나.
약간 버터. 약간 시큼한 맛도 나요. 응. 이거 두 개는 고기 조리법만 달라서 사실 거의 같은 음식이다, 그쵸?
음, 많이 들어본 이스칸데르. 어우, 토마토 봐.
어, 밑에 빵.
음.
빵 같은, 이런 건 빵이에요. 빵이랑 고기랑 같이 먹는 건가 봐요.
어, 어, 빵이 되게 딱딱한데?
음. 응. 그래서 여기 약간 촉촉하게 해준 건가?
눅눅하게.
이 소스는 토마토 소스래.
음! 토마토 맛이야.
<laughs> 음, 어, 근데 이 고기랑 이게 딱딱하니까 북경오리 먹을 때 그 껍데기를 싸먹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나네.
<laughs> 향신료가 더 가미돼. 음.
구운 토마토를.
음.
진짜 맛있어. 토마토는 구워야지.
먼저 세팅을 할 때 이 구운 고추를 턱턱 넣더라고. 뭔가 디폴트 값이었어. 이거 봐, 다 들어가 있잖아. <laughs> 이건 또 다른 거네.
빵 아니에요?
요거와 고기처럼 부스러지는데? 우리가 이거 양, 양하고 닭을 골랐나? 이스칸데르.
어, 맞아요. 닭인
요거는 빵인 것 같고, 요건 닭이다. 되게 촉촉하다.
Talks right from your heart. I'd laid them down before your eyes. Game over, blow the whistle, we're out of time.
저는 시시케밥이 괜찮았어요. 육질이 좀 아쉽긴 했긴 했는데 이런 형태의 음식이 맛있다고 해야 될까?
음.
파슬리랑 오이랑 토마토 이렇게
음.
어.
있는 조합, 그게 굉장히 맛있었고 밥이 맛있어. 아쉬운 점은 빵이 조금 아쉬웠다?
그 빵에다가 간이 된 밥을 얇게 깔고 고기랑 채소 그거랑 이 소스를 같이 먹었을 때의 그 조합.
음. 아, 이 소스.
그 조합이 잘 어우러져서 맛있다.
이스칸데르. 아, 근데 약간 요거트가 빠진 게 아쉬워. 훨씬 좋았을 텐데 오늘 준비가 안 되셨대. 빵이 되게 딱딱해갖고 이 기름에 적시니까 되게 잘 어울린 것 같아.
음. 음. 거기 들어가 있는 빵이 진짜 맛있었어.
바삭해져.
음.
음.
이렇게 두 번째 케밥집 완료.
Come on, baby, it's your turn, a time to play. What are you scared of? Why do you keep running away? Come on, just show your hand.